자, 이 식을 어떻게 쓸 수도 있어요. 이 식을 요거까지는 이제 기본이지. Y 빼기 C 빼기 G는 I 요렇게 쓸 수 있죠. 요게 처음 본 거예요? 어디서 본 거예요? 이렇게 쓴 거. 처음 본 거야? 어디서 본 거야? 어제 저번 주에 봤었지? 대부자금의 수요. 투자를 하기 위해선 대부자금, 자금이 필요했고, 그럼 자금의 공급, 이건 자금의 수요지. 대부자금의 수요. 그래서 자금의 수요다. 자금의 공급은 저축이 자금의 공급이에요. 근데 저축, 총 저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민간 저축과 정부 저축. 그래서 private saving, 그다음에 government saving이 있었고, 민간 저축은 어떻게 된다? 소득에서 세금 빼고 소비 빼고, 이게 민간 저축이었어. 그다음에 정부 저축은 걷어들인 것에서 쓴 거 빼면 정부 저축. 물론 아까도 언급했듯이 이게 음일 수도 있어. 음이라는 건 뭐야? 거둔 거보다 더 많이 쓴 거고, 그건 음의 저축, 정부가 음의 저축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여튼 민간 저축과 정부 저축을 합하면 이게 나라 총 저축이 되는 거고, 이거 하면 뭐가 상쇄돼서 T가 이렇게 상쇄돼서 Y 빼기 C 빼기 G 저축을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했었죠. 자, 얘는 뭐예요? 얘는 다시 통계적으로는 항등식, 모형에서는 균형식이야. 균형식, 균형식. 그러면 어떤 균형이야? 얘는 생산물 시장 균형이다. 그래서 수요, 물론 좀 더 정확하게 이제 공급 생산 과정을 고려해야 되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고전학파 견해에 따르면 공급이 주어져 있다. 공급이 단기적으로 자본량 고정돼 있고 균형 노동량 결정되고 단기적으로 기술 수준 고정돼 있으면 숫자로 주어져 있겠지. 그러면 이게 공급, 이게 수요니까 생산물 시장의 균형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생산물 시장 균형식은 뭐다? Y equal C 플러스 I 플러스 G. 생산물 시장 균형식은 뭐다? Y는 C 플러스 I 플러스 G. 생산물 시장 균형은 뭐다? C 플러스 I 플러스 G. 자, 얘는 뭐냐? 얘는 대부자금 시장 균형이라고 했어. 방금 전에 대부자금, 자금의 수요, 자금의 공급이라고 했었지. 대부자금 시장 균형식, 균형 조건. 두 개가 다른 거예요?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생산물 시장 균형과 대부자금 시장 균형은 사실 똑같은 걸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는 거야? 아니면 전혀 다른 내용이야? 똑같은 내용이야. 정확히 똑같은 식이잖아. 왼쪽으로 넘겼냐 오른쪽으로 넘겼냐. 그래서 생산물 시장 균형 이퀄 대부자금 시장 균형이야. 생산물 시장 균형 이퀄 대부자금 시장 균형이다. 근데 이제 학생들 중에서 오해하기가 딱 좋은 게, 대부자금 시장은 고전학파 모형이에요? 항상 이런 얘기를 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고전학파 모형을 설명할 때 항상 이 대부자금 시장 균형을 가지고 설명을 해. 무슨 얘기냐? 자, 지금 이번 시간에 하는 건 약간 어렵고 조금 too much 할 수 있으니까 실력이 안 쌓인 학생들은 나중에 다시 복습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쭉 설명을 해볼게요. 자, 케인즈랑 고전학파를 구분하는 건 케인즈랑 케인즈 모형인지 고전학파 모형인지 이 둘을 구분하는 거는 얘는 대부자금 시장 균형, 얘는 생산물 균형. 이렇게 제일 오해하기가 좋은데 아니라는 거야. 왜 그러냐? 케인즈 모형 할 때 항상 y는 C 플러스 I 플러스 G로 설명하고 고전학파 모형 설명할 때는 뭔가 Y 빼기 C 빼기 G가 I 이거 자꾸 이렇게 설명하니까 아, 고전학파 모형은 그냥 대부자금 시장 모형이고 케인즈 모형은 생산물 시장 균형을 살펴보는 거나 아니라는 거야. 둘 다 똑같이 생산물 시장 균형을 본다는 게 대부자금 시장 균형을 보는 거야. 계속 말했다시피. 그럼 차이는 뭐냐? 케인즈랑 고전학파의 차이는 뭐냐? 차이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소비가 뭐에 의해서 결정되고 투자가 뭐에 의해서 결정되냐. 소비가 뭐에 의해서 결정되고 투자가 뭐에 의해서 결정되냐. 그 견해 차이, 가정 차이가 모형의 차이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케인즈는 소비는 오로지 가처분 소득만의 함수, 그리고 투자는 외생적으로 주어져 있다. 반면에 고전학파는 소비가 이자율의 영향을 받고 투자도 이자율의 영향을 받는다. 이런 차이 때문에 케인즈 모형, 고전학파 모형이 나눠지는 거지. 얘는 항상 대부자금 시장으로 보면 고전학파 모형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고전학파 모형을 설명함에 있어서 어떻게도 볼 수 있고 이 대부자금 시장 균형식으로도 살펴볼 수 있고 이렇게 살펴볼 수도 있고 어떻게 살펴볼 수도 있다. 생산물 시장 균형 Y는 C 플러스 I 플러스 G 이렇게 쓸 수도 있다. 다만 아까 케인즈랑 다르게 소비가 이자율의 함수, 투자가 이자율의 함수. 그래서 얘랑 다르다는 거지. 그러면 이 고전학파 모형을 첫 번째, 두 번째 각각 그래프로 나타내면 그게 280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게 첫 번째 그래프가 되는 거고 이게 첫 번째, 이게 두 번째 그래프가 된다는 거야. 당연히 이게 균형을 달성해주는 이자율, 균형 이자율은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 대부자금 시장 균형과 생산물 시장 균형은 똑같은 거다. 동전의 앞뒷면이다. 이렇게 보냐 이렇게 보냐 차이뿐이야. 그러면 생산물 시장 균형을 달성해주는 이자율과 대부자금 시장 균형을 달성해주는 이자율은 같다, 다르다? 같다, 같다. 그래서 일단 생산물 시장 균형부터 살펴볼 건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고전학파는 얘가 단기적으로 고정돼 있다고 했었어. 뭐에 영향을 안 받아? 이자율과 상관없이 고정돼 있어. 그러면 여기다 그래프로 그려보면 여기다 다시 써보면 y는 C 플러스 I 플러스 G인데 얘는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생산 측면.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K 고정돼 있고 L 균형 노동량에서 고정돼 있고 기술 고정돼 있고 그러면 얘가 고정돼 있다는 거야. 이자율과 상관없이 수직. 얘 총 공급 곡선이 그려지는 거지. 우리가 미시경제학에선 가격과 전혀 상관없이 공급량이 아예 수직인 경우도 있고 그걸 완전 비탄력적인 공급, 토지 같은 경우가 그랬고 마찬가지로 수요도 극히 드물지만 완전 비탄력적인 경우가 있었지. 가격이 변하더라도 소비량이 고정돼 있다. 그걸 한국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됐어요? 완전 비탄력적인 수요를 한국말로 표현하면 가격이 바뀌어도 소비량이 안 바뀐다. 또 휘발유를 10,000원어치 넣어주세요가 있고 휘발유를 10리터, 너무 반가웠어? 이렇게 <laughs> 반가워해. 10리터 넣어주세요가 있었고 10,000원어치 넣어주세요 있었잖아. 뭐가 완전 비탄력적이었어? 10리터 수요량이 고정된 게 완전 비탄력적인 거고 10,000원어치는 뭐였지? 까먹었지? 단위 탄력적인 거 혹은 지출액이 일정한 거, 지출액이 일정한 거. 여튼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총공급이 이자율과 상관없이 수직으로 그려지고 총수요는 그럼 왜 우하향하게 그려져요? 여러분들 우하향한다는 게 뭐야? 이자율이 상승하면 총수요가 준다는 거지. 총수요가 우하향한다는 건 이자율이 상승하면 총수요가 준대. 왜 줄어? 왜 줄어? 이자율이 상승하면 총수요가 왜 줄어? 고전학파 생각에 따르면 이자율이 상승하면 소비도 줄어. 이자율이 상승하면 투자도 줄어. 그러면 총수요가 주는 거지. 소비든 투자든 줄어드니까 총수요가 준다는 거야. 그래서 이 총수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우하향하게 그려진다는 거죠. 그러면 총수요랑 총공급이 같아지는 여기가 균형 이자율이라는 거야. 한마디로 얘는 고정돼 있고 얘가 총수요인데 이 두 개가 같아지는 수준에서 뭐가? 균형 이자율이 결정된다는 거지. 얘를 또 이제 어떻게 볼 수도 있다? 생산물 시장 균형 이퀄 대부자금 시장 균형 똑같은 거다. 대부자금 균형으로 살펴보면, 자, 대부자금 시장에서도 똑같이 축에 이제 실질 이자율을 넣으면 아까 얘를 어떻게 바꾸면 y 빼기 c 빼기 g는 i로 바꾸면 얘도 이자율의 함수, 얘도 이자율의 함수. 자, 이자율이 증가하면 투자가 줄어든다. 그러면 대부자금의 수요가 투자니까 이자율이 증가하면 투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대부자금의 수요는 우하향하게 그려지는 거야. 이자율이 상승했을 때 투자가 주니까 대부자금의 수요, 투자가 이렇게 우하향하게 그려지고, 대부자금의 공급은 왜 우상향이에요? 왜 우상향해? 왜 우상향해? 이자율이 상승하면 왜 대부자금 공급이 늘어? 왜 저축을 많이 해? 여기서 이 모형에서는 이자율이 상승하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면 저축이 느는 거지. 이자율이 상승하면 소비가 줄고 그래서 저축이 늘어난다. 그래서 이자율이 상승하면 저축이 늘어나기 때문에 대부 자금의 공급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개가 같아지는 균형 이자율은 아까 이자율, 즉 280페이지의 위 그래프 균형 이자율과 아래 그래프 균형 이자율은 같다 다르다? 같다. 정확히 같다.